인서 씨, 바빠요?
왜요?
오늘 새로운 부장님 오신다고 과장님이 다과랑 음료 준비해달라 하셔서. 부장님이 커피는 못 드신다고 하니까 절대 커피는 안 돼요. 그것 좀 부탁드릴게요.
인서는 무슨 계략을 꾸미려고 하는 걸까요?
대리님, 혹시 바빠요? 왜요? 혹시 다과 좀 준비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이번에 새로운 부장님 오신다고 과장님이 준비해달라고 하셨어요. 이번에 새로운 부장님 커피 말고는 절대 안 드신대요.
인서는 처음과 다르게 전달을 합니다.
그러니까 반드시 꼭 커피로 준비해 주세요. 뭐야? 수상하게.
김대리 지금 뭐해?
다과 준비 중이었습니다.
아니 부장님 커피 못 드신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커피를 준비해.
죄송합니다.
민정은 어쩔 줄을 모릅니다.
어쩔 거야, 곧 부장님 오시는데.
그런데 이때
이건 제가 먹겠습니다.
아니 저 뭐 부장님. 아 죄송합니다.
맛있다고요. 완전 내 취향이야. 왜
분명 부장님 커피 못 드신다고 들었는데.
이렇게 놀라지? 이건 커피 아닌데. 아무렴 어떻습니까? 맛있으면 됐지.
야, 네가 부장한테 커피 주라고 했다며. 민정이가 다른 거 줬으니까 망정이지.
인서는 오히려 역풍을 맞습니다.
네가 다 치워.
나 또 뭔 수를 쓴 거야?